신앙으로 발전이 돼야 되는데, 신앙으로 발전되는 것은 어느 한도에서만 국한되어 있는가 하면은 교회, 교회에서는 그게 잘 되고 있죠. 근데 교회 넘어서 성경 교회, 교회라는 영역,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성경이 잘 사용되고 있는데, 요거를 넘어갔다. 여기만 넘어가도 성경이 영향력이 급격히 줄어들어요. 성경을 사용을 잘 못하는 거죠. 삶으로 지나가게 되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안타깝게도 이 교회 중심으로 살아왔던 성도들이 예를 들면 개인적인 삶이라든지 개인적인 삶, 혹은 가정에서의 삶이라든지 아니면은 학교, 학교 생활, 직장, 그리고 사회, 이거는 우리 기본적으로 있는 영역들이고 기타 뭐 각자 거기에 좀 더 특별하게 추가될 수 있는 이런 세계에 성경의 원리와 가치가 이렇게 적용되는 게 되게 이제 좀 미흡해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어떤 게 <clears throat> 더 영향을 미치냐면은 세속적인 것이 더 영향을 미치죠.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고 세속적인. 그래서 세속적인 것들 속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은 워낙 세속에서 뭐 이혼, 재혼, 그 다음에 뭐 별거 혹은 기타 등등의 가정 갈등 이러한 것들이 막 익숙해지다 보니까 가정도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런 것보다는 이거 봐라, 이게 세속적인 것에서도 이렇게 되지 않느냐, <clears throat> 여기에 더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 생활을 할 때에도 우리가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하지, 이 상황에서 어떻게 교회에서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고 이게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되는 거죠. 직장도 마찬가지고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이제 뭔 짓인들 못하는 그렇게 돼버리는 거죠. 사회적으로도 역시 세속에서 세속의 그런 여러 가지 문화들이 이게 들어가다 보니까 뭐 세속의 뭐 정치든 경제든 사회든 문화든 이런 것들이 더 삶을 장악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예전에 가졌던 그런 어떤 영향력보다도 더 퇴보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도 더 줄어들겠죠. 사람도 없고. 그럼 결국 누가 남겠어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이젠 이제 더 이상 구원받을 가능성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도 결국 노아의 방주로 이게 몰려드는 사람들이 적다. 노아의 방주, 노아의 가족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거 외에는 전부 홍수가 나고 노아의 방주만 이렇게 뜨게 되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없고 거기에 누가 들어가냐 하면은 동물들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오라 그래도 싫다고 할 판이니. 우리가 바깥이 더 자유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세계가 두 번째 심판에도 또 이루어지는 거죠. 이거는 이제 물심판, 물심판에도 이제 그런 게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불심판에도 이제 이런 게 이루어지는 것이 말세에 가면 이제 이루어지리라 라는 것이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제 이 속에서 이제 요, 요 시기를 살아가고 있으니까 이제 다음 시기는 이제 다음 세대 사람들이 하는 건데, 우리가 하고 있는 삶 속에서는 우리가 이걸 뭘 해야 되냐면은, 그럼 이, 이 축소의 이런 과정을 급속도로 더 할 거냐, 이게 아니라 우리는 이걸 이제 나타내는 사람, 이렇게 이걸 나타내는 사람이어야 되겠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걸 이렇게 나타내려고 하면서 의미를 갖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 시대에서. 다시 말하면 예전 시대에서는 복음이 전파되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뭐 초창기 때나 아니면은 더 초기에 전도를 하려고 애를 쓰면서 교회의 확장과 교회의 의미를 이렇게 나타내려고 애를 쓰면서 그 시대 사람들이 예, 달렸답니다. 그래서 바통을 이어받아서 이제 우리가 왔는데 이제 우리도 이걸 해서 어디까지는 달려줘야 돼요. 릴레이 하는 거 보면 어디까지는 달려주니까 그 다음 사람, 그 다음 사람 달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이제 과거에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애쓰는 우리들이었고, 우리는 이제 이걸 가지고 어, 우리도 복음 전파를 위해서 애를 써도 되고, 아니면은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주제처럼